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TV 주간 자동차 카이슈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전기차 중에 아, BMW 아이엑스입니다. 여러분들 이천십팔 년도 정도의 아이넥스트 컨셉으로 해서 이제 앞으로 비엠더블유가 이런 전기차를 내보내겠다 했는데, 이제 반도체 수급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자동차가 생산이 조금 어려운데 늦어도 내년 후반기까지는 아마 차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 기대해 볼 만한 어, 그런 자동차 어, BMW 아이엑스입니다. 각종 미디어에서 뭐 대부분 이렇게 다뤘었던 그런 iX 어, 자동차인데, 오늘은 그냥 가볍게 이제 제대로 된 전기차들이 어, 조만간 출시하게 된다, 뭐 이런 얘기를 요 iX 모델을 가지고 한번 이렇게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에, 이제 여러분들 이제 여태까지 지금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 자동차들, 전기차들 보면은 굉장히 주행거리라든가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이렇게 기대한 만큼 뭔가 좀 이 퍼센트 부족한 아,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향후 이제 나올 이 BMW iX 이 모델은 비엠더블유에서 만들면 이런 전기차가 나온다 라는 걸 확실하게 어, 보여주기 위해서 어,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뭐 아이넥스트 어, 컨셉하고 뭐 큰 차이 없이 나왔고요. 뭐 BMW 사 시리즈 어, 이 그릴 호불호가 굉장히 많았지만 어, 이 전기차를 위한 어, 그런 어, 비엠더블유의 이제 kidney 그릴의 어, 그 미래지향적인 그런 모습을 어, 반영해서 하면은 이 돼지 콧구멍이 굉장히 어, 잘 안 어울린다, 뭐 사 시리즈에도 막 진짜 호불호가 엄청나게 많았었는데, 확실히 아이엑스에 이렇게 좀 큰 에스유브이랑 이렇게 미래 디자인적인 어, 그런 모습들을 어, 디자인, 어, 디자인화 어, 적용한 게 굉장히 어, 저 개인적으로는 이 실물로 보면 굉장히 아주 멋지지 않을까. 웅장하고 멋지고, 거기다 또 이제 헤드라이트까지도 이게 굉장히 아주 더 날렵해졌으니까 에스유브이의 그 존재감을 확실하게 어, 어필해주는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전체적인 바란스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약간은 에스유브이 같지만 또 쿠페형 같은 그런, 어, 그런 느낌의 어, 사이즈는 엑스 파이브하고 엑스 식스 정도의 어, 중간 정도에서 아마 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얘도 그렇고 무엇 하나 뭐 이렇게 빠지는 어, 디자인적인 모습이 어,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굉장히 누가 봐도 굉장히 아주 멋진 어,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고, 아주 최신 기술들을 어, 곳곳에 아마 전기차 지금 나와 현존하는 최고로 최고의 차로 어, 알려진 뭐 테슬라 같은 어, 그런 자동차보다도 훨씬 더 이제는 선택의 폭을 넓혀가면서 다양한 어, 제대로 된 명품 브랜드에서 만드는 어, 전기차들을 이제, 이제 만나볼 수 있다. 보시면은 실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우리 국산 전기차도 뭐 이 정도 필은 어, 나긴 하고요. 뭐 워낙 이제 국산차에서 이미 커브드 디스플레이라든가 이런 대형 어, 디스플레이들을 어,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게 뭐 신기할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비엠더블유가 갖고 있었던 그동안 올드한 그런 어, 센터 fascia나 스타트 어, 어, 버튼이라든가 이런 기아 변속, 어, 이런 할 수 있는 이런 들을 조금 더 이제 크리스탈, 어, 이런 어, 느낌을 줘가지고 한층 더 이제 고급스러운 어, 그런 느낌들을 어, 전기차가 갖고 있는 그런 아주 심플한 어, 멋을 가지고 실내 디자인까지 어, 적용시켜 줬다는 것만 해도 굉장히 아주 어, 고무적이죠. 어, 뭐 아무튼 각종 뭐 실내외 소재도 아마 복합 소재들을 굉장히 많이 어, 채택했기 때문에 카본이라든가 어, 기타 뭐 여러 가지 복합 소재들을 굉장히 어, 곳곳에 어, 적용시켜 줬기 때문에 경량화 작업이라든가 이런 전기차가 갖고 있어야 될 효율성과 실용성들을 어, 충분히 좋게끔 어, 하기 위해서 어, 이번에 이제 비엠더블유가 확실히 어, 좀 힘을 주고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손잡이부터도 여러분들 기존에 이제 우리나라나 뭐 이제 자동차 회사들 뭐 벤츠나 이런 데는 이제 약간 이제 뭐 밖으로 이제 이렇게 잡아 당기는 형식으로 어, 손잡이가 어, 적용됐다고 하면 이 비엠더블유는 이 안으로 어, 손을 집어 넣어 가지고 어, 버튼 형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 누르기만 하면은 어, 이렇게 열릴 수 있게끔 어, 이런 공기 역학적인 부분도 아주 디테일을 굉장히 많이 어, 신경을 썼고요. 뭐 충전도 굉장히 어, 기존 어, 충전보다도 좀 더 어, 빠른 그런 충전 성능을 어, 발휘해 준다네요. 그리고 이제 비엠더블유 이 레이저 라이트 서부터 이 깜빡이 등 뭐 여러 가지들이 이 방향지시 등까지도 어, 확실히 어, 더 진보한 어, 그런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뭐 무엇보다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게 성능적으로 과연 어느 정도의 만족도를 줄 수 있을 것이냐, 이게 이제 주행거리로 아마 전기차를 판단을 하실 건데, 아, 요 형태로 아마 사십 모델이나 엑스드라이브 요 오십 모델, 어, 요 두 가지 방식 정도로 아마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보고요. iX 이런 어, 고속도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형식으로 해가지고 어, 세 가지 어, 뭐 모델 라인업을 갖춰서 이제 출, 출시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가장 요 iX 모델이 매력적으로 이제 다가오는 거는 여러분들 어, 육백삼십 킬로미터까지 주행 가능 거리가 어, 제공된다. 아마 지금 우리나라에 어, 들어와 있는 뭐 국산 자동차에 비해서는 월등히 더 어, 긴 어, 주행거리를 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백 킬로와트급의 이제 전기 배터리가 이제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국내에서는 뭐 부족함 없이 어, 탈 수 있는 그런 아, 이제 전기차가 내년부터 어, 이제 비엠더블유를 통해서 뿐만 아니라 어, 벤츠도 마찬가지고 이제 쏟아져 어, 나온다. 지금 뭐 이렇게 국산에서 나와 있는 뭐 전기차들도 뭐 이쁘고 어, 좋긴 하지만 지금은 대부분 뭐 칠십 킬로와트급 전기차들이 주행 가는 거리가 뭐 사백 언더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는 에, 요 내년 정도부터는 확실히 어, 국내에서 장거리 여행까지도 커버 가능한 그런 이제 전기차가 이제 출시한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 전기차에 관심이 있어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좀 기다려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 뭐 가속력이야 뭐 전기차들은 뭐 다 거기서 거기서 사 초대에 어, 끊기 때문에 뭐 크게 이렇게 어, 뭐 크게 뭐 이렇게 차이는 어, 뭐 주행 성능이나 이런 거에서는 조금 뭐 승차감에서는 아무래도 비싼 자동차들이 훨씬 더 월등히 좋을 수밖에 없고요. 이 이제 지금 BMW iX 같은 경우에는 또 엔트리급은 이제 스틸 형식의 이제 서스펜션이 이제 적용되고, 이제 상급형, 어, 모델 트림에서는 에어 서스펜션이 이제, 어, 달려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의 승차감이나, 어, 주행 성능 뭐 이런 거에서 에스유브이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아주 만족도 높은, 어, 그런 승차감, 어, 주행 성능까지도, 어, 갖추어진 제대로 된 전기차, 어, 이제 지금 나오고 있는 뭐 애매한 반쪽짜리, 어, 이런, 어, 전기차하고는 차원이 다른 <laughs> 그런 이제 전기차를 이제 조만간에, 어, 비엠더블유를 뿐만 아니라 비엠더블유 뿐만 아니라, 어, 벤츠나 이제 다양한, 어, 자동차 제조사, 어, 특히 이제 또 미국에서는 테슬라 이외에 또 럭셔리 브랜드인 캐딜락에서 이제 또 리빅도, 아, 이제 전기차 형식으로 이런 형식의 이제 에스유브이 느낌 나는 필 나는 이런 자동차들이 또 이제 대거 또 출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뭐 지금은 사실, 어, 출시하고 있는 뭐 국산차뿐만 아니라 뭐 테슬라도 마찬가지고, 물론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뭐 오백 킬로미터, 어, 언더 이상을 좀 달릴 수 있게끔 대중화 시키고 있지만, 예, 실질적으로 이제부터 뭐 비엠더블유나 벤츠에서, 어, 원래 기존에 자, 명품 자동차들을 만드는 회사에서 이제 전기차들을 제대로 된 전기차들을 이제, 어, 선보, 선보이기 이제 시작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전통적으로 자동차 잘 만드는 회사에서 만드는, 어, 전기차를 이제, 어, 느껴볼 수 있다는 거. 아무튼 뭐 비엠더블유에 이제 뭐 타보신 분들이야 뭐 다 알고 있겠지만, 뭐 디자인이야 뭐 호불호는 뭐 분명히 있는 거지만, 아, 특히 비엠더블유 같은 아주 fun driving을 굉장히 강조하는, 어, 그런 게 비엠더블유이기 때문에 이 전기차 분야에서도 아마 다른 자동차 회사들하고는 또 차원이 다르고 개성 있는 그런 전기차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느껴볼 수 있을 것이다. 뭐 그런 얘기를 리뷰를 주간 자동차 카 이슈로 또 이제 여러분들한테, 어, 이렇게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차 자체도 굉장히 아주, 어, 칼라도 확실히, 어, 전기차 시대로 오면서, 어, 같은 칼라라도 굉장히 아주 이 브론즈, 어, 이런 느낌들을 잘 살려가지고 아주 멋진, 어, 그런, 어, iX 전기차들을, 어, 선택할 수 있다는 거. 예. 아주 전반적으로 굉장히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이 휠 자체도 굉장히 다양하게, 어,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구매할 수 있게끔, 어, 아주 선택의 폭을 굉장히 아주 넓혀줬다. 우리나라 국내 자동차들은 사실 좀 이런 선택의 폭이, 어, 의외로 없죠. 근데 이제 지금 독일차라든가, 예, 전통적인, 예, 럭셔리 브랜드라고 하는 자동차에서는 이런 것들이 아주 디테일하게, 어, 그리고 멋진 휠들을, 어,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어, 값어치는 할 것이다. 어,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비엠더블유가 좋은 게 여러분들, 요, 요게 이제 뭐 대략적인, 아, 어, 이제 스포츠 주행이나 일반 주행, 효율 주행으로 이제, 예? 나눴을 때, 어, 주행거리들을, 어, 확실히, 는 아니더라도 대략적인 주행거리들을 아주 자신있게, 어, 이렇게, 어, 예측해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데이터 수치화해서, 어, 해준 게 굉장히 아주, 어, 이해를 아주 쉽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뒀더라고. 여기 보시면은, 에, 더블유엘티피, 어, 기준으로 해가지고 오백칠십 킬로미터, 에어컨디션 이렇게 키면은 오백육십, 어, 주행 가능하고, 아무리 더울 때도 여러분들, 예, 효율 주행하면, 어, 일반 주행 하더라도 오백, 스포츠 주행을 하면 좀 막 세게 밟고 이래도 삼백구십오 어, 킬로까지는 어, 나온다. 근데 대부분 뭐 일반 주행이니까 오백 킬로미터를 다 카-, 언더를 커버해 준다는 거다. 물론 이게 뭐 정확하진 않겠죠. 어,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확실히, 어, 백 킬로와트급의 이제 좀 장거리 주행 가능한, 어, 이런 스포츠 주행을 해도 사백사십 킬로미터를 탈 수 있는 이런 차들이 이제 나왔다는 거. 뭐 일반 주행, 효율 주행만 하더라도, 예, 칠백 킬로미터가 가능한, 어, 이런 이제 제대로 된, 하면 에어컨을 껐을 때 칠백오십오인가 봐, 여러분들. 에어컨을 키면 오백육십까지 가능하고, 야, 엄청난 거죠. 이제는 이제 요 정도 주행거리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어, 탈만하죠. 일반 주행해도 오백육십 킬로미터가 나오기 때문에, 어, 부산까지도 뭐 충전 없이 쭉쭉 그냥, 어, 갔다 올 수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제 가격이 관건이긴 한데, 아마 가격대는 뭐 아직 대략적인 가격 뭐 예상해 본다 그러면 뭐 알려진 바로는 한 일억 삼천대는 넘어가지 않을까라는, 어, 예상을 하지만, chromatic sunroof라고 해가지고, 와, 이거 뭐 카바나 이런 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아, 근데 panoramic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굉장히 아주 실내까지도 친환경적인 그런 요소들, 예, 그런 느낌, 이런 건 좀 벤츠하고 좀 비슷하게, 어, 요번에 이제 좀 변화를 줬네요. 끝까지 이거, 어, 좌석 시트 이거 메모리는, 어, 삼까지 좀 해줘도 될 것 같은데 세 개까지 좀 늘려줬으면 좋았는데, 시트 이런 것까지도 아주 크리스탈한 그런 느낌을 제대로 아주 적용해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와, 굉장히 이런 소재나 이런 것들이, 어, 확실히 친환경적인 그런 요소들을 뭐 이런 버킷 시트 형식으로 해서 미래 디자인적이면서 스포츠, 어, 패키지 형식의 이제 비엠더블유가 실내 공간만큼은, 어, 이 미래차로 변신하면서, 예, 큰 변화를 이제 가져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비엠더블유 요 전기차 아이엑스가 아마 출시하면 아마 전기차 시장 그동안 뭐 테슬라 정도가 뭐 여러분들한테, 어, 가장 사랑받는 그런 모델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진짜 벤츠나, 아, 비엠더블유, 얼마 전에 이제 또 도요타에서 전고체 배터리로 이제 최초로 또 이제 적용시킨 그런 또 컨셉 차 형식으로, 어, 출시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엄청난, 어, 전기차들이, 어, 이제, 어, 타볼 만한 그런 전기차들이 이제 아마 내년, 어, 상반기서부터 이제 출시를, 어, 시작한다. 여러분들 제 리뷰 와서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뭐 전기차에 관심은 별로 없고요. 예, 저는 수소차에 관심은 있지만 이 차는 아이엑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아주 누가 봐도 굉장히 아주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뭐 어차피, 예, 호불호가 있는 거지만 아주 매력적으로 보이는 그런 차종으로 아마 인기가 한국 시장에 들어오면, 어, 전기차에 관심 많은 분들한테, 어, 한테는 굉장히 아주 사랑받을 만한 그런 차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만큼 아주 멋진 전기차가, 어, 조만간에 이제 출시한다. 기대됩니다, 여러분들. 예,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예, 비엠더블유 iX, 어, 따끈따끈한 이제, 어, 전기차들 이제 제대로 나오니까, 어, 우리 한번 좀 지켜보면서, 예, 기다, 기다려 보도록 하죠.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